뭔가 조금 일반 집이랑 살짝 달라 보이는 그런 구석 있을까요?
새 집인데 완전 거의 새 집이에요.
네.
근데 garage가 double garage가 아니라 저렇게 기둥이 있네요.
네네.
자, 어디 와 있습니까, 팀장님? 우리?
자, 오늘은 Walloon, 예.
네. Walloon이에요, Walloon.
Walloon 들어본 적 있으세요? Walloon?
있죠. 왜냐면 저희 고객 중 한 분이 이쪽 지역에 관심이 많으셨었어요.
네.
그쪽으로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은 게 여기 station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100%는 확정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Inland Rail 프로젝트가 되게 큰 건이에요.
맞아요.
멜번에서 쭉 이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다시 한번 이거는 확인하는 걸로 하고 제가 헛소리를 했다면 그건 편집.
네네.
그래서 그게 되게 관건이라서 주목을 받고 있는 지역이고 Air Defense Force가 있어요, 여기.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공군 기지죠, 한국말로 하면은.
네네.
예.
여기서 가까운 곳에. 네.
예, 그거
근데 뭐 시끄럽지 않네요, 생각보다.
시끄럽지 않아요. 여기 신도시예요, 또 더군다나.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많이 settle이 된 상태예요.
네.
4년 전에 이제 진행이 됐던. 신도시 안으로 직접 들어온 건 처음이거든요.
맞아요.
생각보다 view가 너무 좋아요.
view가 좋네요, 진짜.
네, view가 굉장히 좋고 street가 와, 되게 깔끔합니다.
저기. 네.
그냥 신도시예요. 여기가 지어진 지 4년 됐을 거예요, 아마. 그냥 완전 신도시에 저런 view까지 있어요. 저기 보면 와, 저게 진짜 view가 엄청나네요.
편안한 느낌이 드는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네.
저희 이제 클라이언트 분이 이쪽에 투자를 하고 싶어 하세요.
네.
아직은 이제 그래도 저평가됐다고 할 만한 그런 지역 중에 하나일 수 있잖아요. 이제 브리즈번 내에서는 가격 상승이 막 치솟고 있는 가운데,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Ipswich 쪽을 이제 요 근래 보고 있고, 이제 Walloon에 오프마켓 매물이 나왔다고 해서 저희가 물론 달려왔죠.
그럼요. 자, 이 집입니다, 이 집.
네네. 뭔가 조금 일반 집이랑 살짝 달라 보이는 그런 구석 있을까요?
새 집인데 완전 거의 새 집이에요.
네.
근데 garage가 double garage가 아니라 저렇게 기둥이 있네요.
네네. 그쵸.
왜 그러죠?
Dual key랍니다.
아, dual key구나.
네, 그래서 여기 유닛 1이 있고 유닛 2가 있고, 네, 1이 있고, 네네.
아, 유닛 2 있고 유닛 1. 아하, 오케이.
그런 집이군요. 아, 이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access도 양쪽으로 있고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유닛 1 같은 경우는 bedroom이 이제 3개, bathroom 2개.
네. En suite 있나요?
네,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다음에 이쪽 유닛 2 같은 경우는 bedroom 하나, 이제 bathroom 하나.
네. 하나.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Garage는 이제 각각 하나씩.
이게 저희 바이어분한테 딱 부합한 매물이에요.
그렇죠. 바이어분께서는 이제 rental yield를 좀 많이, 네, 중요시.
네. 되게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현 시세대로 하게 되면 몇 프로대 나올 수 있을까요?
Rental yield가 6%대. 네.
그러면 이제 이자 내리면 거의 알아서 갚아 나가는 수준이 되겠네요.
그렇죠.
오케이. 집값이 대략 얼마 정도로 봐야 되나요? 네.
이 지역은 아직 60만 불, 네, 중반대에서 저희가 노려볼 만하죠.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서 한번 쭉 살펴보시죠.
네. 가시죠.
네.
자, 들어오시죠.
네. 여기가 bedroom 3개 있는 유닛 1인 거죠, 그러니까?
3개. 네. 네. 네, 네.
네네. 오케이.
들어오자마자 지금 bedroom이 있어요.
네. Bedroom 지금 이렇게 tenant가 살고 계신 거죠. 근데 깔끔하게 살고 계시네요.
네.
이게 카페트는 이런 색깔, standard한 색깔이고요. Ceiling fan 있고 에어컨은 없고요.
에어컨이 없어요, 근데. 네.
네. 근데 여기 사시는 분이 에어컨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약간 좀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요. 네.
섬나라 분들은 잘 견디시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dress room이 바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네, 집은 그냥 아주 새 겁니다.
꽤 넓은데요? 네. 네.
관리도 잘해서 솔직히 아무리 4년 된 집이라도 좀 관리 잘 안 하면 곰팡이 쓰고 그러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이 tenant 분은 좀 계속 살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바이어 구매를 하신다고 했을 때. 그쵸?
그러게요. 네.
네. 그리고 이게 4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structural warranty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아직 남아 있을 거예요. 그 QBCC에서 규정할 때 7년 좀 안 되게 해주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것도 남아 있고 타일 상태가 이럽니다. 복도는 dark한 gray 색깔이에요. 완전 까만 색깔은 아니고. 그리고 이 복도는 뭐 좁은 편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걸 dual key를 뽑다 보니까.
욕실이 있네요. 여기 bathroom이 있고요.
네네.
네.
네.
물 한번 돌려볼까요?
네.
여기도 아주, 네, 깔끔한데요.
깔끔한 거 한번 만져볼게요. 오케이.
네. 이제 창문이 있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빛이 잘 들어오는 집이어가지고, 네.
Bathtub도 nice하고, 네. 네. 아, 근데 좋은 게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frost를 했네요.
네.
Delucent를 이렇게 해놨네요.
프라이버시가 그죠? 네, 네, 좋아요.
네, 완전 clear하게 하면은 잘못하면 샤워하는 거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문 모양도 이거 되게 별거 아닌데 그래도 뭔가 있어요. 모양이 이뻐요.
그렇네요. 네, 디테일이
좀 세련돼 보여요.
Toilet.
깔끔합니다.
네.
Toilet 깔끔하고 이게 이제 좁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시연을 해도 <laughs> 창피하네. 맨날 이런 것만 하네. 응? 근데 이렇게 딱 앉는 거죠.
남자 성인이 앉았을 때.
그래서 이렇게 딱 하는 거죠.
네.
세탁기 큰 거 들어올 정도로 충분하고요.
이렇게 위에 왜 세탁기, 응, 맞아요.
드라이어랑 stack으로 놓으면 딱 공간이 나오는데 아래다가 다 놓기에는 조금 협소해 보입니다.
그렇죠. 네.
네, 기분이 좋아지는 아이 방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마지막 bedroom이죠?
그리고 마지막 bedroom이고요.
네. 이제 playroom처럼 꾸며놨네요.
네.
네. 여기도 왼쪽. 여기.
지금 inspection이 생각보다 금방 진행이 될 거예요.
네. 그러게요.
왜냐하면 두 집 중에 지금 하나만 본 거기 때문에.
오, 완전 깨끗하게 해놨.
자, storage도 이 정도면은 널널해요.
네. 그렇죠? 네.
3bedroom으로 사는 집 치고는, 그쵸?
네.
충분히 있고요. 다 이런 거 appliance도 다 새거고 인덕션이고, 그쵸?
아, 우리 tenant 분이 되게 깔끔하신 분이네.
Tenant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네.
여러분들 깜짝 놀라요, 진짜. 이게
그렇죠. 네. 거의 천장까지, 네, 올라가고.
높이 이제 store할 수 있어서 저장 공간은 충분한 것 같아요. Dishwasher는 거의 쓴 적이 없나? 왜 이렇게 깔끔하지? 여기도 뭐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울기가 있는 땅.
뒷마당이네요, 여기. 네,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서 있는 쪽 위쪽에 이렇게 clothesline 있고요. 빨래 걸을 수 있는. 그리고 여기 이제 짜자자자자잔 이렇게 뒷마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무슨 깜짝이야. 야, 살살 하자. 나도 촬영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지금 이렇게 개가 짖어줘서 나온 얘기인데요. 보면은 펜스가 좀 위험해요. 여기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개가 충분히 이거 튕겨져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못이 빠져 있어, 그죠?
네, 네.
네, 좀만 더 그 충격을 가하면 저 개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지금 나올 것 같아, 무서워.
아, 네, 팀장님.
저희 다 봤죠, 이제? 네.
네네, 잘 봤습니다.
네.
네, 어떤가요?
깔끔해요. 그러니까 4년 됐다고 했잖아요, 집이.
네, 네,
근데 이제 여기 살고 있는 이제 tenant 분이 성격이 좀 깔끔하신지, 관리를 잘 하셨어요.
네. 아하, 그렇군요. 근데 저 다른 집은 우리가 보질 못했어요. 두 번째 유닛은.
또 그러게요. 네.
네, 근데 성격이 약간 좀
좀 까칠하시다고 해야 돼. 네.
까칠하시다고는 얘기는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큰 이슈는 될 것 같지 않고요.
네, 네.
네네. 우리가 생각했던 거 수준 이상인가요? 이하인가요? 어때요?
수준 이상인 것 같아요. 네.
수준 이상이에요? 네네.
이제 와서 동네도 살펴봤을 때 너무 느낌이 좋고, 네.
네. 그렇군요. 네네.
이제 집 상태도 관리가 잘 돼 있고.
네. 네.
네.
무엇보다 location이죠, 그죠?
네.
Location이 마음에 드는 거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Walloon Station도 가깝고, 네, Ipswich City Council에서도 차로 한 15분 정도면 되고, 그래서 location은 훌륭하죠, 그죠?
네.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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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한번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점프로 갈까요? <laughs> Ready, 1, 2, 3, 옙!
<laughs>
<laughs> 자, 오늘 본 매물 듀얼키는 저희가 이제 처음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고 Walloon이란 지역의 듀얼키 매물, 투자 매물로 훌륭하다, 아니면 에 별론데? 뭐 이런 의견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